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 대표 박윤종 회계사입니다. 오늘 백육십이 강은요, 분식회계 혐의점과 재무제표에 반영되는 어떤 작성 유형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번 시간 백육십일 강에는 제가 회계도 여러 가지 철학적 개념이 많이 숨겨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 회계를 작성하는 대부분의 주체는 법인, 인간입니다. 단지 자연인이 아니라 법인일 뿐이죠. 그래서 법인도 인격이 있다. 그래서 인격은 뭐냐? 정직합니다. 그것이 회계 투명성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 투명회계에 대한 여러 가지 개념을 철학적 개념으로 표시해서 쭉 열 가지 나열해 봤는데, 오늘은 이제 투명회계가 아닌 분식회계에 대해서 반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냉탕온탕이 반복되는 것 같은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회계는 정말 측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표현했듯이 회계는 고무줄이냐? 그렇게 말해요. 예, 맞습니다. 고무줄이 맞습니다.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합리적 기준에 의해서 정확히 늘리거나 줄이는 것, 이것이 바로 회계의 투명성이다. 그런 얘기죠. 그것이 바로 기업회계 기준이고, 또 그거에 맞게 제대로 감사를 하는 것이 감사 기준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회계는 이제 투명하게 하는 것, 또 그거에 반대의 분식회계 개념이 있는데, 우리가 이번 주 삼월 말주죠. 그래서 대부분의 회사들이 아마 이번 금요일까지 주총을 다 했을 것이고, 지금 안 되면 이제 휴일이니까, 이 삼십 일 휴일이니까 사월 이일 만우절이라 주총을 하는데, 만우절에 주총을 한다. 이건 이게 맞냐 틀리냐 뭐 이런 얘기도 논란이 있을 수 있고 해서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만우절을 강의하는 대신에 이십구일 날 강의를 해서 이제 이것이 분식회계가 어떤 저, 어, 재무제표 형태로 나타나는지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고찰해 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뭐 실제 구체적 현장 감사를 나가지는 않으니까 말만 듣고 판단하는데, 아, 여러 가지 인터넷을 많이 조망해 보고 이번 주까지 나오는 여러 가지 다른 상장회사들의 분식회계 유형이나 의견 거절을 받거나 한정받은 그 유형을 쭉 보니까 이제 막 몇 가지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다 수익을 하고 자산을 과대계상하고 비용은 과소계상해서 다음 기로 넘겨가죠. 어쨌든 위기를 모면해 보겠다 뭐 이런 차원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것을 회계 감사인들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양심과 윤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동을 걸고, 그래서 비적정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적정 의견이 올해는 작년보다도 훨씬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옛날에는 비적정 의견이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제는 삼 퍼센트대를 상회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이 정상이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비정상적으로 회계사들이 어떻게 보면 회사들의 그 여러 가지 요청이나 압박에 굴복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굴복했다가는 공익을 보호하지 못하고 공익에 엄청난 피해를 주기 때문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될 행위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 회계 현장 감사를 하지 않고도 재무제표만 보면은 추정 파악할 수 있는 회계 분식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제가 한 백이십 몇 강째 이런 거를 말한 적이 있어요. 표준 재무제표, 회계감사 할 수 있는 표준 재무제표 어떻게 생겼냐 한번 보십시다. 이렇게 재무상태표가 있는데 보통 이제 어, 비유, 유동성 자산이 한 육십 퍼센트쯤 됩니다. 그러니까 비유동 생산시설이 이제 사십 퍼센트쯤 되고, 오른쪽에 아, 유동부채 쪽이 한 사십 퍼센트쯤 되고, 자기 자본이 한 육십 퍼센트쯤 이렇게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정상적이에요. 이런 회사들은 잘 갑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분석해 보면 어, 부채 중에서 매입 채무 등 이런 것이 한 이십 정도 되고, 단기 차기가 이십 정도 되고, 자기 자본이 이십, 자본잉여금, 주식발행 추가금이 이십 되고, 잉여금이 이십 되고, 나머지 비유동 자산이 사십에서 이제 이 고정된 자기 자금으로 이 비유동 생산시설을 사는 것이 일보다 좀, 이거보다 좀 적어야 된다. 그래서 고정 장기 적합률이 보통 일 내지는 일보다 작은 프로테지를 사용하고, 그다음에 이제 유동자산급, 이런 유동자산급이 육십 퍼센트인데 유동부채보다는 좀 많아야 된다. 그래야 이게 이쪽에서 땡기더라도 빨리 갚아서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정상적 재무제표다 이런 얘기고, 손익고정선은 이제 총 매출액이 이 백이라는 거를 쳤을 때 자산을 백에 대한 백십 정도, 즉, 어, 자산 회전율이 일, 백 퍼센트 이상 되는 것을 이제 보통 정상으로 보고, 그보다 적으면 회사가 좀 문제가 있고 내려가고 있는지 않느냐, 아니면 아직도 미생이다, 아니면 생산 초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원재료가 한 삼십 퍼센트, 부재료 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인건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자나 기타 관리비용도 이십 퍼센트, 그다음 순이익이 십 퍼센트, 순이익이 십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아, 대부분 뭐 오, 육 퍼센트대 있고 막 다 초, 초대기업, 그, 이 소비자 시장을 상대로 하고 생산업종이 다양한 초대기업만 십 퍼센트 정도 되지, 나머지들은 이제 십 퍼센트 미만이고 대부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아마 애플이나 구글 같은 데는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는데, 이렇게 소프트웨어 회사들, 온라인 회사들은 정말 이제 원가라는 것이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에, 어, 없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적죠. 그런 회사를 누구나 만들고 싶은 것이 요새 첨단 벤처 기업가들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애플을 꺾고 구글을 꺾고 전 세계 뭐 일 등을 몰라도 삼 등까지 대보는 것이 희망이겠죠. 근데 그런 희망이 이런 이 분식회계 문제가 없어야만 달성될 수 있지, 이렇게 분식회계 문제를 안고 가서는 절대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자, 첫 번째. 대부분의 문제가, 분식회계 문제는 과잉 반영하는 거예요. 정상적 영업 활동을 벗어난 행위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익을 내서 성과금 받고 주가를 올리고 또 외부 투자자 유출을 막, 막 유치하려고 자산을 과대하고 부채를 축소하죠. 은닉하고. 자산을 과대하고 부채를 축소하면 자동적으로 매출과 수익 과대배상이 되면서 비용원가도 과소가 되니까 이익이 플러스가 되는 것이죠. 이익이 실제보다, 실제보다 플러스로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분식회계의 가장 나쁜 전형적인 그 일종의 그, 어, 대국민 사와, 사기를 치는 것과 똑같은. 왜냐하면 그냥 한번 하는 사기는 일 대일 사기인데, 분식회계에 대한 이, 이 분식회계, 이익을 과대하는 분식회계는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을 상대로 하는 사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가장 나쁜 범죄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게다가 어, 특수관계의 내부 거래를 악용한다든가 빈번한 합병이나 분할을 통해서 뭔가 특수하게 이상한 이익을 잡는다든가 또 다수자회를 설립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뭔가 하는 이런 회사도 많이 보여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런 걸 이제 완전히 계약도 거절하고 아예 반납하고 있는데, 이렇게 과잉 반영하는 것 가장 치열하고 나쁜 행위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 장기적으로 불변이 있다. 이 기업은 살아나는 움직이지. 우리도 몸속에 혈관이 하루 종일 매번 뛰고 뭐 숨도 매, 매, 매초마다 쉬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움직이는 생명체는 계속 뭔가 순환이 되고 소화가 되고 이루어져야 되는데, 기업도 마찬가지. 회사의 모든 자산 부채는 활동성이 높아야 된다. 그래서 자산 회전율이 백 퍼센트 이상은 돼야 돼요. 그래서 매출액이 이 자산이 백이라고 쳤을 때 매출액이 백오십, 이백 이런 회사들은 이제 성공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된다. 그 다음 거기를 구성하는 이 총자산을 구성하는 예, 매출채권, 재고자산 이런 것들도 당연히 회전율이 일 년에 오 내지 육 회는 돼야 된다. 왜? 저기 팔면 한두 달 내에 수금이 되고 이래야 되고, 재고자산도 바로 엊그제 들어온 게 쌩쌩한 게 팔려야지. 그래서 이제 이 just in time 제도, 그러니까 도요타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부활했는데, 그게, 어, 이 감, 재고가 없이 적-, 또 요새는 또 드론하고 온라인 뭐 배달 택시도 있기 때문에 그냥 재고 자산이 부족하면 전화만 통하면 한 삼십 분 내에 올 수도 있는 드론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고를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 이것은 참 답답하고 바보 같은 행동이고, 회사에 그렇다는 얘기는 뭔가 재고에다 억지로 과잉하게 분식해서 했다라는 의심을 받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이다. 그래서 두 달 내 보통 회수와 투입, 신규 투입돼서 생산 투입이 돼야 되지, 원재료도 바로 최신 이런 것들, 특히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바로 엊그제 채소를 갖다가, 어, 소비자한테 음식을 제공해야 되지, 뭐 일주일 된 거다 그러면 그것은 안 되는 것이죠. 이렇게 재고는, 어, 적고 회전이 높아야만 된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불변되는 것, 이것은 가장 회계에서의 최악이다. 그런 얘기죠. 법인도 인격이기 때문에 사람의 피가 매일매일 순환하는 것 똑같이 이렇게 순환이 돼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계속성의 단절. 이 기업의 계속기업의 공준, 이것이 가장 중요한 회계의 대원칙입니다. 오늘 하의 거래가 내일도 이만큼 지속될 거란 전제 속에서 자전거 바퀴를 돌리는 페달이 쉼없이 페달을 밟아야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고 계속 가듯이, 그와 같이 계속적인 활발한 활동이 있어야 한다. 예? 자전거의 지속적인 동력, 즉 페달 밟는 건각의 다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계속성이 안 되는 어떤 행위들, 회계를 변경했다든가 이런 것들, 거래가 중단됐다든가 이런 거 아주 그 회계는 기업한테는 아주 치명적이죠. 그래서 영업, 생산, 제조, 판매, 구매의 지속성과 완만한 성장, 이것이 중요하다. 완만하지 않고 급격한 성장은 말이죠. 시장을 미리 갖다 팔아먹는 거니까 다음 연도에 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그 대폭 성장 이런 것이 박수받을 만한 일은 꼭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치명적인 것은 부채를 초과하는 거. 이건 뭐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자산이 부채보다 커야 되고, 특히 유동자산, 유동부채보다 커야 된다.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커야 갑자기 은행이나 이런 데서 딴 마음을 먹어가지고 내일을 땡기면 빨리 예금으로 받고, 매입 채무나 매입 출채권은 이거 수금해서 받고, 그래서 좀 남아야 그 다음에 돌리죠. 그죠? 이렇게 부채 유동 비율이 일 이상이 되어야 한다. 그런 얘기죠. 또 왜 그런 논리적 그 근거가 성립이 되냐면, 자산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나한테 팔 때, 보낼 때의 이익이 이미 플러스가 돼 있고, 또 내부의 가공이익이 플러스 있는 가산된 금액이에요. 그러나 부채는 외부적으로 된 새로, 이 원가적 개념이에요. 원가하고 약간 이 가산된 것 이쪽이 큰 게 당연한 것이죠. 논리적으로도 철학적 개념으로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많은 게 이쪽에는 외부로부터의 이익이 좀 내재되어 있는 것이고, 이거는 원가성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될 때 이 기업은 선순환이 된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불균형이 돼 있다. 뭔가 이 자산부채가 균형된 상태가 돼야 되는데, 불균형이 돼 있으면 역시 그것도 분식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있고 회사가 무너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끔가다 여러분들 그 인터넷 검색해 보면 계속성, 불확실성에 따른 한정의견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기업이 현재 재무제표가 불균형이고 수익 원가나 매출 구조가 불균형이기 때문에 이게 일 년 내에 혹시 법정관리나 화이나 부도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경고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불균형이 있으면 안 되겠다. 특히 토지건물, 기계 등 생산시설 설비는 장기자본과 자기자본으로 다 투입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자본에는 이제 불입자본, 자본잉여금, 주식발행 추가금, 그동안 누적잉여금으로 조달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의한 고정장기적 환율이 일 이하, 백 퍼센트 이하가 돼야 되지, 고정장기적 환율이 백 퍼센트가 이상이 돼가지고 여기가 이게 너무 높으면 이게 너무 작고 그래서 무거워. 야, 내가 무거운 짐을 계속 지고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쓰러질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이것은 부담이 좀 적은 균형적인 성장이 돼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균형이 돼야 되겠다.
그다음 특수관계 특별히 고려해야 돼요. 이게 특수관계는 아주 기업한테는 가장 나쁜 문제가 생기죠. 특히 모회사, 자회사, 대주주, 임원, 임주, 경영진 등과의 특수관계 내부 거래에 대해서는 신중하다. 왜냐하면 특수관계는 뭡니까? 팔은 안으로 굽듯이 뭔가 정상적인 거래하고 다른 특수하게 싸거나 특수하게 뭐 안 받거나 뭐 이런 이제 그런 거래가 성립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거래의 개념이 나타나는 것이 가지금, 매출채권, 선금, 미수금 이런 등에서 이제 특수관계 거래인데, 특수관계는 바로 회사 자금이 유용될 수 있는 어떤 수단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 고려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거래 편중이 된 거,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모든 기업은 아주 포트폴리오 분산이 잘 돼서 분산 투자와 분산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특정 대기업 하나에 하청 납품하는 이런 회사들은 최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대기업이 납품처를 바꿔버리면 그냥 그 회사의 생산시설은 그냥 그날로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실제 그런 사례 저는 많이 봤습니다. 하도 많이 그런 호소도 해서 야, 그 기업이 왜 그럴까 해서 너의 약점이 뭘까 했더니 뭐 그동안 신뢰를 덜 지켰다든가 납기를 했더니 그러니까 그러지 뭐 이래서 이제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거래가 편중이 돼서 포트폴리오가 잘 이루어져야 한다. 그죠? 그래서 특정 관계에 대한 일감 몰아주기에는 또 세법적으로는 증여세도 과세를 하기 때문에 이렇고, 또 이런 특수관계 거래 편중이 되면 그쪽에서 이 자금 유출 창구도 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뭔가 대폭이 변동된다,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매출액, 영업이익, 영상이익 등은 항상 꾸준한 증가가 가장 일반적이 되는데, 급증, 급감 등은 이게 아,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은, 롤러코스터로 한 놀이공원에 가서 타보세요. 이거 정말 가슴이 뛰고 정말 경우에 따라서 사고가 나기도 하죠. 이 밀어내기, 이런 데 이 롤러코스터형은 억지로 밀어내기 매출을 했다든가 비용이나 원가를 나중으로 이연해서 다음 연도에 대폭 손실, 이게 바로 회계 절벽이라는 것이죠. 대우조선해양 때 회계 절벽, 회계 절벽 이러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그 연도에 신나게 매출을 이리 땡겨서 밀어놓고 비용도 나중에 하면 이거 밀고 위에 지고 있는 것들 지금 언제가 내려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손실로 다음 연도에 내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폭 변동은 회계의 가장 나쁜 또 지표 중에 하나다. 그래서 보지 않고도 뭔가 롤러코스터까지 타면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일단 예단에 들어가서 몇 가지 계정을 분석해보고 계정 까보면 그때 실토가 나오게 돼 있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이십, 삼십 분 집중적으로 질문하면 아, 상대방 실토가 나옵니다. 아, 이래서 그랬다. 그래. 바로 그것이 분식입니다. 그래서 없앱시다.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자금 세탁. 하나의 자금으로 순환 출자나 여러 개, 이렇게 바로 이제 문제. 순환 출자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의 자금으로 백으로 또 하나의 구십의 자회사를 만들고 구십 중에서 팔십을 빼서 자금을 만들고 팔십에서 칠십 빼서 이렇게 만들으니까 백 하나 가지고 서너 개의 자회사가 만들어지는 그런 것이 순환 출자이기 때문에 이것은 문제가 있다. 또 어떤 경우는 이제 출자 후 다시 반환 차입을 반복을 해요.
그러면 이제 자본금 하나 가지고 백 가지고 하나 자회사 A 만들고 그 다음 다시 차입했다가 다시 또 백 만들고 또, 또 했다 A, B, C, D, E. 그럼 왜 그런 일을 하냐? 여러 자회사를 거느린 같이 보이고 또 자회사 자본금이 많은 것 같이 보여서 외부에 있는 투자자한테 야, 우리 자본금 크니까 너도 들어와 라고 유혹, 나쁜 말은 유혹이고 유치하는 그런 행위가 있을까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본금 키워가지고 외부 유치할, 현혹해서 유치하는 것은 정말 안 되는 나쁜 자금 세탁의 일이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허위기재, 이것도 역시 그 과잉반영하고 같은 뜻인데 뭐 이게 거의 다 일관된 표현이지만 제가 사자 조합 성어를 다 나름대로 만드는 것이죠. 허위기재, 뭐 침소봉대한다는 우리 고자성이 있더니 뭔가 작은 것을 크게 보인다는 것, 이것은 가장 나쁜 행위이기 때문에 경계하는 것이죠. 침소봉대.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침소봉대가 그냥 수수료 수입으로 받는 순액거래를 총액 매출과 총액 매입 원가로 반영해서, 보통 이제 어떤 회사의 납품 원가가 구십오, 육 퍼센트 된다. 그러면 그건 사, 오 퍼센트 수수료만 매출액으로 반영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총액 매출로 잡고 한다는 얘기는 외부 이해관계자한테 우리 회사의 매출액이 많이 있고 매출액 회전율이 높다라는 이 뭡니까, 사자가 이 갈기를 보이고 또 동물들이 끄 할 때 으르릉 할 때 이게 이도 드러내고 하듯이 그렇게 과잉하게 보이면 가장 회계에서는 과잉하게 보이는 것, 허위기재하는 것, 이것을 이제 겨-, 경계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매출 격감에 따른 고액 손실을 은닉한다든가 이연화시킨다든가 경상적 연구개발비를 자산 처리해서 특허권이나 영업권으로 계상 반영한다는 거. 요새 이제 한참 문제가 되고 있는 바이오 회사들이 그동안 정말 성공할지도 모르는 일상, 이상, 삼상 상태의 연구개발비를 그냥 다 비용을 떨어야 되는데 그걸 자산화시켜서 손실, 손실이 안 나고 이익이 나는 것처럼 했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 완화시킨다는 말도 있긴 있지만 어쨌든 그런 것이 바로 이런 허위거래의 그 편, 그 일종에 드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삼월 말까지 이제 결산 신고도 하고 회계 보고도 하고 결산 주주총회도 하고 세무 신고도 할 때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이 혹시 느껴지거나 아무리 회계를 모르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제가 볼죠. 재무제표만 보면 추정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가끔가다 어떤 오너들은 와가지고 부탁을 하면서 저는 회계를 모르는데 그럼 내가 속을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회계를 모르시면 회사 회장님을 사퇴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싶어요. 회장, 회장은 회계를, 회계 장부를 정말 잘 아는 사람, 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모르니까 회사, 자회사가 빵꾸 나는지 뭐가 나는지 모르고 그냥 회사 괜찮다고만 믿고 있고 처음 들었다고 그러고 이 되지도 않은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럴 때는 조용히 돌려보내는데 회계를 모르면 회장은 사퇴를 해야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박윤종 회사입니다.